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앞으로 삼 회에 걸쳐서 세 종류의 죽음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계시록 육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성경을 펼쳐놓고 저와 함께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 솔직히 이 말씀 전하기가 두렵습니다. 확실히 죽음이 말하고 있는 음부의 세계, 제 자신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 책들을 참고해봤는데 그 내용들이 너무나도 판이합니다. 그렇다고 서로 다른 점들을 다 설명하면 오히려 혼돈이 될 것 같고, 서로 공통된 점들을 말한다 하더라도 이게 정말로 옳은 건지 내 자신도 긴가민가 합니다. 자칫 잘못 해석하면 이단으로 몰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는 영의 눈을 떠야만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기가 두려운 겁니다. 자, 죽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곱 인 중에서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인을 떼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세 개의 인은 공통적으로 사람의 죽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물론 이 죽음은 모두 다른 죽음입니다. 우선 넷째 인을 뗄 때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죽음의 말입니다. 이 말 뒤에 음부를 몰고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째 인을 뗄 때 일어나는 건데 순교를 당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들입니다. 이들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이들의 죽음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죽음이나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호의호식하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사람들의 운명에 대한 겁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행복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이 세상 자체가 날아가 버리니까 아무것도 붙들게 없어진 거예요. 결국 그들은 어린 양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 굴과 산과 바위 틈에 숨으려고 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뭡니까? 그건 현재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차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는데 그걸 인간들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전 평생 세 종류의 이색적인 장례식을 내 손으로 직접 집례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엄마 태속에서 자라다가 그만 유산한 생명입니다. 솔직히 임신 사 개월, 오 개월 안에 유산했다고 하면 생명이라 하기보다는 핏덩이죠. 그래도 그 핏덩이라도 모아서 고이 보내주고 싶은 엄마의 사랑이 있어서 그 장례식을 갖는 거예요. 비록 내 뱃속에선 다 자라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늘나라에 가서 잘 자라다고. 얼마나 예쁜 믿음입니까? 이 자매는 분명코 이 어린 생명의 사후의 세계까지도 축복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또 하나는 평생을 남미 호랑이교를 믿다가 미국에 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칠십이 넘은 할머니예요. 제대로 걷지 못해서 남에게 업혀서 교회에 와야 했습니다. 이분이 빨래를 하다가 그만 스트로크가 온 거예요. 그런데 당시 교인들이 어떤 분들이었냐면 대부분이 술집에서 일하는 분들이었어요. 술집 웨이터, 밴드마스터, 호스티스. 주로 밤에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교회는 가건물을 세들어서 예배드리고 있었어요. 이 층입니다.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그 계단 수가 한 삼십 개는 넘을 겁니다. 매주일 축 늘어진 그 할머니를 업고 계단을 올라간다 생각해보세요. 그거 보통 정성 갖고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사실은 그 할머니와 함께 예배드린다는 그 자체가 은혜였어요. 이 할머니의 죽음은 세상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게 한 죽음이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평생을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다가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가신 어느 권사님의 죽음입니다. 이분은 제가 직접 집례하지는 않았지만 입관 예배, 장례 예배, 하관 예배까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던지, 정말로 하늘나라에 가는 분의 모습이 이런 거로구나. 모두들 깨닫게 해주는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이 세 종류의 장례식을 보면서 느낀 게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날 때는 아무런 준비 없이 왔지만 갈 때는 분명히 준비하고 가야 한다는 겁니다. 나 한 사람의 죽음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죽음의 세계예요. 칠 절 팔 절 함께 읽어보십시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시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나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넷째 생물이 청황색 말을 탄 죽음의 사자더러 오라 하는 거예요. 그 말 탄 사람의 이름은 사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의 얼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핏기가 하나도 없는 아주 창백한 색. 이걸 잿빛색이라 말하기도 하고 청황색이라 그럽니다. 어떤 분은 이 청황색은 무신론을 상징한다 그래요. 육신만 살아있지 영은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면 죽은 자라 그럽니다. 이 죽음의 사자가 인도한 곳이 어딥니까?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랬어요. 이 음부란 지옥에 가기 전에 대기실 같은 곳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모든 자가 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건 넷째 생물이 오라 할 때 이 죽음의 사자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죽음의 사자가 마음대로 나타날 수 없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죽을 병이 걸려 당장 며칠 안에 죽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 생명이 십오 년이나 연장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